네, 오후 진료 시작하기 전에 간단히 강좌 하나 진행하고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은 한약재에 대한 얘기를 하나 해드릴까 하는데요. 유명한 약재예요. 사향이라는 약재에 대해서. 사향 한 번쯤은 다 들어보셨죠? 근데 이게요, 굉장히 고가고 진짜 사향이 별로 없어요. 그래서 어떻게 구별하는 게 좋은지, 또 어떻게 해야지 되는지, 효과는 어떻게 되는지 그런 것에 대해서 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. 일단 사향은 숫사, 숫사향으로 해서만 나와요. 암컷에서는 안 나오고요. 요게 수컷의 생식기 바로 앞에 향낭이라고 향 물질이 담겨있는 주머니가 있어요. 이렇게 생겼는데요. 거기 안에 이제 까보면 안쪽에 이렇게 가루 같은 게 많이 있습니다. 저 요 가루를 사향으로 씁니다. 처음에 채취했을 때는요, 요 암모니아 찌린내가 굉장히 심하게 나요. 근데 그걸 말리고 나면 그런 암모니아 냄새들은 날아가고, 그 다음에 이제 그 사향 특유의 뭔가 알싸한 그런 향들이 남게 됩니다. 어, 사향의 효과를 보면 일단은 성미는 미신성온하다고 해요. 맛이 맵고 성질이 따뜻하다는 뜻인데, 이 매운맛은 실제로 매운맛이라기보다는 이 향이 확 나는 그거 있잖아요. 그거를 이제 매운맛이라고 표현을 한 거고요. 그리고 성질이 따뜻하다고 돼 있으니 좀 몸이 찬 사람들한테 더 맞는 약이겠죠. 첫 번째 제일 강한 효과가 이거예요. 개규성신한다고 하는데요. 개규라는 거는 뭔가 구멍을 뚫어준다는 뜻이고, 성신한다는 거는 정신을 일깨워준다는 뜻이에요. 뭔가 기운이 확 통하게 하면서 정신을 일깨워주는 그런 효과가 굉장히 뛰어난 약이다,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고요. 다음에 안신하는 효과가 있는데 정신을 안정시켜주는 효과고요. 그리고 통경맥한다고 하는데 뭔가 경맥의 순환이 안 될 때, 경락의 순환이 안 될 때 그런 거를 확 통하게 해준다. 그리고 산어혈이라는 거는 몸에 쌓인 어혈들을 풀어준다, 이런 뜻입니다. 이런 향이 많이 나는 약재들은 전체적으로 우리 왜 강한 향 맡으면 뭔가 기운이 확 올라가고 뭔가 팍 뭐 터져나가는 요런 느낌들을 느끼잖아요. 예를 들어 박하향 같은 거 맡으시면은 뭔가 정신이 확 깨는 것 같고 이런 거 느끼시잖아요. 그런 겁니다. 이제 향 나는 약재들이 다 그런 효과들이 굉장히 뛰어나고요. 그리고 향류의 약재들 특징이 좀 효과가 빨리 나요. 다른 약들에 비해서는. 먹는 게 아니고 향을 맡으면서 바로 효과가 나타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이 향이란 게 한약재에서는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해요. 왜냐면요, 이제 요 뇌신경 사진인데 뇌 열두 가지의 신경이 나오는데, 어, 그 중에 일 번 뇌신경이 후각신경이에요. 다른 열두 개의 신경은 <clears throat> 다른 데 이렇게 통해서 대뇌로 가는 구조로 돼 있는데요. 이 유독 후각신경 하나만 바로 뇌 쪽으로 이제 신호가 전달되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향 맡으면 벌써 기분이 확 달라지고요. 몸의 느낌이 확 달라져 버려요. 그래서 이 향이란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한약재에서는.
일단은 사향은 그래서 쓰는 증상들이 이런 증상들인데, 첫 번째 경간이란 거는 애들이 막 어디 놀라가지고 막 울다가 갑자기 발작하는 그런 것들 있죠. 그래서 그런 걸 경간이라고 하는데 그럴 때 쓰고요. 담괄증이란 거는 갑자기 뭔가 혈액순환이 턱 막히면서 사람들이 막 쓰러지려고 이런 걸 담괄증이라고 합니다. 막 손발도 싸늘해지고 이런 증상들에 응급한 것들을 쓰고요. 질타손상이란 거는 넘어져서 다친 거예요. 어혈을 풀어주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이럴 때 쓰고요. 그리고 중풍혼미란 거는 중풍 초기에, 중풍 초기, 중풍 딱 맞게 되면 사람이 정신이 흐려지고요. 팔다리에 힘이 떨어지고 이런 신경과적인 증상들이 나와요. 그때를 중풍혼미라고 하는데, 이런 응급할 때, 옛날엔 사향을 이런 응급할 때 썼어요. 그리고 건망증이 생겼을 때, 그리고 불안증이 있을 때, 뭐 이럴 때 정신을 안정시켜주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효과가 있습니다. 어, 사향이 들어가는 대표적인 약들, 이런 약들이에요. 많이 들어봤죠? 공진단, 우황청심환, 뭐 사향산은 들어본 분도 있고 못 들어본 분도 있고 그럴 거예요. 사향이 요때 들어가는데 일단은 사향이 굉장히 고가예요. 이제 나중에 이유를 말씀드리겠지만은, 그래서 우황청심환 같은 경우는 쉽게 구할 수 있잖아요, 시중에서. 요새는 사향을 쓰지 않고 다른 걸로 좀 대체해서 쓰고 있고요. 공진단 같은 경우에는 사향 함량을 좀 낮은 제품들도 나오고 아니면 목향으로 대체한 제품들도 나오고 그런 식으로 많이 쓰고요. 이제 사향산은 이제 뭐 필요한 경우는 쓸 수 있겠죠. 그래서 뭐 한 가지 말씀드리자면 우황청심환 같은 경우에 옛날에는 아까 말씀드린 중풍 혼미 증상에 쓴 약이었어요. 이제 막, 막 가슴이 벌렁거리고 이럴 때 쓴다기보다는 중풍에 갈 갑자기 사람이 막 쓰러져요. 이럴 때 응급할 때 쓰는 약이 이제 우황청심환이었는데요. 그때 이제 사향의 효과를 발휘를 했던 거죠. 자, 이제, 어, 이 사향의 효과가 나는 게 이 무스콘이라는 요 성분 때문에 그래요. 요 성분이 그 특유의 향을 나게 만들어주는데 사향이 너무 귀해요. 옛날에는 사향을 이제 수컷 사향을, 사향노루를 사냥을 해가지고 죽여가지고요. 그걸 채취해서 썼었어요. 그랬어요. 연간 한 일만 마리에서 오만 마리 정도가 죽었다고 해요. 그러다 보니까 지금은 멸종 위기종으로 지정이 돼 있어요. 국제 간 교, 그 거래가 전혀 안 되게 돼 있습니다. 사향노루 같은 경우에는. 다만 예전에는 사향을 죽여서 채취했는데 요새는 특수한 기구를 통해서 죽이지 않고도 채취를 할 수가 있거든요. 그런 식으로 채취하면은 사슴 한 마리당 이제 한 십 그램에서 삼십 그램 정도 나와요. 굉장히 소량입니다. 어, 어쩔 수 없이 고가일 수밖에 없어요, 이게. 그래서, 어, 그리고 또 문제가 진짜 사향이랑 가짜 사향인데 사진을 보시면은 뭐 전혀 구분이 안 가실 겁니다. 그렇죠? 보통 가짜 사향 같은 경우에는 요 합성 무스콘이랑 천연 말고 합성 무스콘에다가 불개미 같은 거 갈아가지고 이렇게 섞어서 만들 거거든요. 뭐 전혀 분간이 안 가요. 그래서 좀 잘 알고 해야 진짜 사향의 효과를 좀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.
<clears throat> 일단 진품 사향의 몇 가지 기준이, 진품 사향은 식약처를 통해서 굉장히 엄격한 검사를 거쳐서 오게 되어 있어요. 필요한 함량이, 성분 함량이 얼마나 있는지 이런 걸 퍼센트 다 따져서, 또 중금속은 없는지 이런 거 다 따져서 오게 돼 있는데, 그런 것들이 인정된 게 의료인이랑 제약회사를 통해서만 납품이 됩니다. 그러니까 예를 들어 어디 시장에 가셨는데 아 이거 사향이에요 이렇게 딱 판다 하면 백 퍼센트 가짜라고 보시면 돼요. 의료인과, 그러니까 한의사랑 그리고 제약회사를 통해서만 납품이 되기 때문에 시장에서 구하실 수가 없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요, 전체 분량이 수입이에요. 국내산이 없어요. 만약에 국내산이 있다면 뭐 한 요 정도의 한 일억 정도 될 겁니다. 비용이 없으니까 <laughs> 굉장히 비싸겠죠? 없고요. 대부분 러시아에서 수입돼서 와요. 그래서 국내산 사향이다 이러면 거짓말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그리고 세 번째로 굉장히 고가예요. 저가가 있을 수가 없어요. 사슴 한 마리당 십 그램에서 삼십 그램밖에 안 나오고 찾는 분들은 많기 때문에 굉장히 고가고요. 보통 사향공진단, 원방공진단 같은 경우는 한 알에 오만 원에서 칠만 원 정도 되는 게 정상이에요. 그것보다 싸다고 하면은 함량이 좀 낮은 거든가 아니면 가짜던가 둘 중 하나입니다. 그래서 그런 걸 고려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금기가 있는데 고혈압에 주의해서 쓰는 게 좋, 좋습니다. 왜냐하면은 이게 좀 몸을 확 끌어올려주는 그런 작용이 있기 때문에 혈압이 좀 올라갈 수 있어서요. 주의해서 쓰는 게 좋고요. 그리고 자궁 흥분 작용이 있어서, 어, 임신부한테 유산의 가능성이 있을 수 있어요. 그래서 임신부한테는 쓰지 않습니다. 그렇지, 사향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해드렸고요. 뭔가 이 향이 나는 이 향 중에서도 이 사향이 최고예요. 이 최고의 사향이 뭔가 막힌 기운을 확 뚫어주는 약재다. 뭔가 기운이 통하지 않아서 사람이 막 쓰러질라 하고 이런 응급할 때도 많이 썼던 약이다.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고요. 만약에 이런 약재에 대한 더 나은 정보나 또 다른 궁금한 게 계시면은 저희 한의원 오시면 잘 알려드리겠습니다.